첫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 구하래요. 에이엔을 알려주었습니다. 고마워요. 너네가 n번째 항을 알고 싶냐? 그 n을 두 배하고 삼을 빼라. 이렇게 알려주잖아요. 여기 n, n 똑같은 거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한번 에이엔을 네 개만 나열해볼까 하거든요. 네 개만요. 그럼 첫 번째 항 일을 집어넣으면 얼마인가요? 이는요. 두 번째 항은요? 세 번째 항은요? 네. 네 번째 항은요? 오, 이, 이씩 커지네. 이씩. 그 이유가 여기 기울기가 이라서 그런 거죠. 이씩 커지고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 것도 너무 쉽습니다. 자, n번째 항 알고 싶어? 이의 n승에서 일 빼라. 이번에는 위로 올리래요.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일을 빼는 거예요. 차나, 한번 에이엔을 구해볼까요? 자, 네 번째 항까지만 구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네 번째 항까지만 구했어요. 그러면 첫 번째 항이 뭘까요? 두 번째 항이요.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네. 자, 이렇게 보시면서도 거꾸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내가 아까 이 수를 딱 보는 순간 얘를 상상할 수 있을 것인가? 얘가 지금 홀수거든? 홀수지. 그러니까 이엔에서 일을 빼거나 일을 더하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출발이 일이 아니잖아. 마일이야. 그러면 이엔을 딱 써놓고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오게 만들어줘야 되거든? 그러니까 빼기 삼인 거지. 네, 거꾸로 식도 상상해 보셔야 됩니다. 얘도 볼게요. 얘도 딱 보는 순간 일, 삼, 칠, 십오? 뭔가 조금 부족해. 뭔가 나사가 뭐가 없어 보여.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왜냐? 얘네가요. 이의 거듭제곱 있죠? 이, 사, 팔, 십육, 삼십이보다 하나씩 작은 애죠? 네, 그러니까 바로 우리가 이런 상상도 할 수 있는 거죠. 문제에서 이렇게만 오지 말고 이렇게도 가보자. 이런 느낌이 들고, 자, 얘를 보면은 얘는 이분의 일을 거듭제곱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n번이 아닙니다. 얘보다 하나 적은 것만큼이에요. 그래서 에이엔이 이분의 일을 n승하면 얼마나 좋겠어? 뭔가 깔맞춤. 노란색 양말에 노란색 티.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약간은 덜 깔맞춤이 되는 거죠. 연두색과 노란색. 자, 그런데 여기서 그러면은 요 n이 요 n입니다. 그대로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좁으니까 여기다 한번 구해볼까? 좋아. 여기다 에이엔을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윤서야, 일을 넣었어요. 얼마일까요?
일.
어머나, 언니 영승이니까 일을 넣으면,
이분의
그렇죠. 삼을 넣으면은
일.
아니요. <laughs> 삼을 넣습니다.
어, 사분의 일.
그렇죠. 두 번 곱하게 되는 거니까요. 사분의 일. 또 사를 넣었어요. 팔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얘네들은 점점 절반이 됩니다. 첫날은 일만큼 다 줬어요. 네. 자, 그 다음에 계속 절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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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반 이렇게 해나가는 녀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오늘은 등차 수열은 이거예요. 이씩 커지는 거. 야, 내일은 이만큼 커지고 또 이만큼 커지고 계속 똑같은 걸 더해나가죠. 차가 일정합니다. 등차 수열이라고 하는 거고, 내일 배울 건 등비 수열이죠. 이분의 일씩 곱해가는 거. 나는 죽어가는 건가 하면서 요건 등비 수열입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등차 수열이라는 것을 배우게 될 거예요. 일정하게 계속 똑같은 걸 더하는, 어, 이거는 등차 수열도 아니고 등비 수열도 아니죠. 규칙을 갖고 있긴 하죠.